안녕하세요, 맘님들. 올겨울 날이 참 춥네요. 갑자기 내려간 온도에 길이 꽁꽁 얼더니 뉴스마다 빙판길 사고로 도배가 되네요. 이런 날마다 저희 시어머니가 생각납니다. 빙판길에 미끄러져서 팔꿈치 골절로 전치 삼 주 진단 받으셨거든요. 그때 저희 집 오셔서 며느리한테 간호받고 싶다 하셨는데 제가 싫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울면서 신우 집으로 가셨고요. 저 참 무정하고 나쁜 며느리죠? 제가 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는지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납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친정은 차로 편도 다섯 시간 거리에 있어요. 제가 아랫지방에서 살다가 서울로 대학 오고 취직한 뒤 결혼까지 여기서 다 했거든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이랑은 정말 딱 열아홉 살 때까지만 살았죠. 대학교 방학 때는 생활비 번다고 알바하느라 집에 못 갔고 취직하고 나서도 너무 바빠서 휴가를 내 고향에 내려가더라도 이틀 이상 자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결혼 전 부모님이 혼자 사는 딸 보러 온답시고 서울 한번 올라오셔서 이, 삼 일 주무시면 전 헤어질 때마다 아쉬워 울고 그랬네요. 그러다가 제가 결혼을 했고 애틋한 마음은 여전했습니다. 시댁은 차로 삼십 분 거리에 있고 신우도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는데 시모가 워낙 아들아들 거리는 편이라 저희를 자주 찾으세요. 그래서 결혼 초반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찾아뵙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되니 맞벌이인 저희 부부에게 여유로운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줄이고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로 조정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잡음이 많았죠. 시어머니 서운하다며 울고불고 귀하게 키운 아들이 며느리 하잔 대로 다 한다면서 처음엔 남편한테 엄청 뭐라고 하시더니 결국 화살이 저한테 돌아오더라고요. 제가 중간에서 현명하게 요령껏 못했다고요. 아무리 가까워도 일주일에 두세 번이나 부르시는 어머님은 현명하셨던가요? 어머님이 아들 내외 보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저희 부부는 신혼 때 부부싸움 엄청 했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랑 좀 덜 싸우고 저희도 일하느라 힘드니까 좀 쉬고 싶다는 건데 어머님은 그게 그렇게 서운하셨나 봐요. 그리고 제 친정은 워낙 멀리 있기 때문에 일 년에 서너 번, 분기에 한 번꼴로 갔었네요. 그런데 제 시어머니는 저희를 한 달에 서너 번 보시면서 제가 친정에 가는 그 일 년에 서너 번이 꼴보기 싫어 못 견디시겠나 보더라고요. 다음 주쯤 친정 간다고 시댁에 미리 말을 해두면 시어머니가 그 며칠 전부터 계속 들들 볶아댑니다.
우리 아들 운전하는 거 힘들어서 어쩌지? 다섯 시간이나 운전하면 힘들 텐데. 힘들면 저랑 교대해서 해요. 밤 운전은 제가 더 잘해서 올 땐 제가 하기로 했고요. 에휴, 사돈댁이 그리 멀어서 애들이 고생이네. 그냥 명절에 한 번씩 보면 좋을 텐데. 네? 무슨 해외 살아서 비행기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닌데요. 만약 어머님 아버님이 그리 멀리 계시면 저희 일 년에 두 번만 봐도 되시겠어요? 무슨 또 그렇게 극단적으로 이야기를 하니. 시댁은 얘기가 또 다르지. 라고 하시며 날씨가 안 좋네, 길이 미끄럽네, 아들 피곤한데 꼭 가야겠니 하면서 떠나는 전날까지도 고향길에 그리 입을 대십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출발하기 직전에 갑자기 저희 집에 찾아오셔서는 차 한 잔만 주고 가라고 뻗팅기신 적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 늦게 출발해 친정에서 식사 때 놓쳐 들어간 적도 있고요. 게다가 결혼하면 출가 외인이라는 올드한 말을 요새 누가 하나요? 그런데 시모가 그러더라고요. 제가 친정엄마랑 통화하는 걸 보고서는 옆에서 중얼중얼 거리십니다. 결혼한 딸이 어지간히도 걱정되시나 보다. 어련히 잘 살 텐데. 어쩌고 저쩌고 하시면서요. 정작 본인은 아들이랑 딸 둘 다 옆에 끼고 살고 싶어 하시면서 저한텐 어찌 그리 박하신지요. 별별 얘기 많지만 간단히 추려내자면 이런 역사가 있는 시댁이고요. 저한테 잘해주시는 시어머니는 아니십니다. 그래도 저랑은 언성 높이며 싸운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친정엄마 일로 큰 사건이 하나 있었네요. 그날 이후로 시댁이랑 무지하게 껄끄러워졌네요. 문제의 발단이 된 건 친정에서 저희 집에 놀러 오셨던 날부터였습니다. 결혼 후 삼 년이 되도록 저희 신혼집에 단 한 번도 못 오셨던 친정 부모님이셨어요. 시댁은 가까이 산다는 이유로 저희 집에 뻔질나게 드나드셨고 심지어 비밀번호도 아셨지만 저희 부모님은 제가 아기 낳고 돌 되었을 때 처음으로 저희 집에 놀러 오게 되셨지요. 오셔서 이틀 주무시고 내려가게 되셨습니다. 저는 너무 설레고 기뻐서 이틀 전부터 부지런히 집 치우며 저희 친정 부모님 머물다 가실 공간 만들고 식사 준비 위해 장도 이십만 원어치는 보고 그랬네요. 그런 저를 빤히 지켜보시던 시어머니가 우리 올 때는 집도 안 치우더니 친정 부모님 오신다고 열심히 쓸고 닦고 치우네. 세아가 우리가 올 때도 좀 그렇게 해봐.
라며 농담하시더라고요. 근데 시댁에서는 원래 연락도 없이 찾아오시고 그러시니 제가 집 치울 시간이 없는 게 당연하죠. 게다가 맞벌이인데다 아이도 어리니 집이 개판인 건 어쩔 수 없는 건데 어머님은 그렇게 농담이랍시고 한 소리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웃으며 넘기긴 했지만 어머님이 뭔가 기분이 안 좋으시다는 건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게다가 제가 장본 것들도 유심히 살펴보시며 한우를 뭐 이렇게나 많이 샀어? 십만 원어치를 샀네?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 라고 입이 대빨 나와서 한 소리 하시더군요. 십만 원어치가 왜요? 아버님 어머님 대접해드릴 때도 살치살 십만 원어치는 항상 샀었는데요. 그 말에 어머님이 끙하고 언짢은 듯 표정이 구겨지시더군요. 당연히 시부모님한테도 같이 식사하자고 제가 먼저 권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불편하다며 거절하신 거예요. 사돈이랑은 상견례랑 결혼식 때 만나면 된다. 뭘 또 만나서 식사를 한다니. 피차 서로 불편할 텐데 그냥 친정 부모님만 모시고 밥 먹어. 라고 어머님이 분명 먼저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막상 제가 친정 부모님 위해서 장보고 요리하는 게 마음에 안 드시는 건지 갑자기 같이 식사하자 하시더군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 도착하시기 전에 부랴부랴 고기 더 사고 급하게 준비했네요. 아무튼 그렇게 양가 부모님 모두 저희 집에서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시종일관 입을 시옷자로 다무시며 뚱한 얼굴로 별말 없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 표정을 압니다. 뭔가 심기 불편하다는 뜻이거든요. 친정엄마가 저희 아이 굉장히 오랜만에 보시는 거라 이뻐서 뽀뽀하고 안고 그러시니까 시어머니가 빤히 쳐다보시더니 우리 손주 이쁘죠? 그런데 계속 그렇게 안고 계시면 손 탑니다. 며느리가 힘들어요. 라고 하면서 이제 내려놓으시라 하시더군요. 그 말에 저희 친정엄마가 아, 그런가요? 너무 반갑고 이뻐서 라고 하시며 머쓱한 얼굴로 웃으시는데 저는 너무 열받았어요. 어머님도 저희 집 오실 때마다 물고 빨고 하시잖아요. 친정어머니는 외손주 지금 엄청 오랜만에 보시는 건데 하루 종일 안고 계셔도 되죠. 안 그래 여보? 라고 했더니 남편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했죠. 그게 너무 기분이 나쁘셨던 건지 시어머니 얼굴이 뻘겋게 달아오르시더군요. 못 본 채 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시댁처럼 자주 오시는 것도 아니고 결혼하고 처음으로 집에 오시는 건데 왜 저렇게 삐딱하게 구시나 싶어서 저도 짜증이 났죠. 시모는 그렇게 입 꾹 다물고 계시다가 식사 치우고 차 한잔 할 때쯤 이러시더군요.
며칠 묵으신다고요? 네, 이번에 삼 일 정도 자고 갈까 합니다. 삼 일이요? 그러면 너 출근은? 저 휴가 냈어요, 어머님. 월요일에 친정부모님 기차역까지 데려다 드리려고요. 아, 저만요. 아범은 출근하고요. 아니, 무슨 친정부모님 오셨다고 휴가까지. 그냥 주말에만 있다 가시게 하면 되지. 시어머니는 중얼거리며 또 마음에 안 든다는 듯 고개를 돌리며 삐죽거리시더군요. 그렇게 시어머니는 잔뜩 골이 난 채 댁으로 돌아가셨죠. 그렇게 친정 부모님이랑 오랜만에 시간 보내고 있었는데 시모가 거의 두세 시간 간격으로 저에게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하니? 네, 부모님 모시고 호수공원 왔는데요. 호수공원? 거기 갈 거면 우리한테도 좀 물어보지 그랬니? 어떻게 홀랑 네 친정만 챙기니? 네? 됐다. 그래, 잘 모시고 놀다 오느라. 라며 전화를 탁 끊으시더니 또 한두 시간 뒤에 전화하셔서는 지금 뭐 하고 있니? 네? 아직 호수공원인데요. 왜 그러세요, 어머님? 오늘 날이 찬데 집에 들어가지 그러니. 예준이도 그렇고 예준이 아범도 이런 날 감기 걸린다. 친정 부모님 모셔서 여기저기 다니는 것도 좋지만 네 남편이랑 자식도 좀 생각해야지. 어머님, 지금 실내 카페 들어와 있고요. 피곤하면 알아서 들어갈게요. 그래, 알아서 해라. 끊어라. 라고 하시는데 진짜 왜 이러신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무슨 만나면 안 될 사람 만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친정 부모님 오랜만에 오셔서 즐겁게 시간 보내고 있는데 너무 황당하잖아요. 그렇게 시모는 카톡으로도 빨리 집에 들어가라. 날이 추워서 걱정된다. 어쩌고저쩌고 잔소리를 늘어놓으시더군요. 친정 엄마한테 이야기했다가 괜히 기분만 잡치실 것 같아서 아무 소리 안 했습니다. 오신 동안 기분 좋으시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친정 엄마가 주차장에서 잠깐의 부주의로 손을 크게 다치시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급히 인근 병원 응급실로 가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골절에 근육 파열까지 생겼더군요. 그 손으로 다음날 기차 타고 가실 수도 없는 노릇인데다 치료를 좀 더 받으셔야 해서 친정엄마는 저희 집에 일주일 정도 머무시는 걸로 했고 친정아빠는 일이 있으셔서 더 지체 못하고 당일날 내려가셨습니다. 저는 엄마 모시고 대학 병원으로 옮겨서 정밀검사 다시 받고 수술도 받게 해드렸습니다. 딸네 놀러 오셨다가 괜히 다치시게 된 것 같아 마음이 정말 무거웠어요. 그래서 수술 받고 일주일 정도 더 저희 집에 모셔서 제가 엄마 대신 머리도 좀 감아드리고 식사도 준비해드리려고 했습니다. 어차피 일주일 뒤에 병원 한 번 더 가야 했고요. 그걸 시어머니가 알게 되셨습니다.
친정엄마 가실 예정이었던 시간에 저에게 전화를 하시더군요. 응, 사돈댁 가셨지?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 좀 와라. 어머님, 친정엄마가 엊그제 좀 다치셔서요. 병원 갔다가 지금 저희 집 모셨어요. 사실 어제 수술도 하셨고요. 간단하긴 하지만 사후 처치가 좀 필요해서 일주일 뒤에 다시 병원 가셔야 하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친정엄마만 저희 집에 머무시기로 했어요. 뭐? 아니, 어떻게 하다 다치셨길래? 많이 다치셨어? 구조물에 손이 끼셨어요. 그래서 골절되셨고요. 조심 좀 하시지, 에휴. 그래서 일주일이나 계신다고? 아니, 그럼 예준이 아범은? 네? 아이 아빠가 왜요? 아니, 예준이 아범이 불편하잖아. 장모님 벌써 나흘이나 모시고 계시는데 일주일이나 더 계신다고? 걔 집에서 편하게 입고 있는 앤데 퇴근하고 와서 장모님 계신다고 집에서 쉬지도 못하겠다. 차라리 우리 집 와 있으라고 그래. 네? 누굴요? 예준 아빠를요? 그래. 그리고 너도 니네 친정엄마랑 붙어있는 게 좋을 것 아니야. 나랑 있을 때는 죽상으로 있으면서 안사돈이랑 같이 있으니 아주 입이 귀에 걸려있더라. 어머님, 뭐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세요. 당연히 오랜만에 만난 제 친정 엄마니까 그렇죠. 그리고 예준 아빠가 왜 자리를 피해요? 장모님이랑 같이 있는 게 뭐 어때서요? 너는 어떻게 너랑 네 친정만 생각을 하니? 네 남편 불편한 걸 좀 생각해야지. 그리고 안사돈도 그래. 어떻게 일주일이나 거기 계실 생각을 한다니? 니네 친정 동네에도 큰 병원이 있을 거 아니야. 이럴 때는 네가 현명하게 나서서 친정엄마 댁으로 돌아가시게 해야지. 어머님, 어떻게 말씀을 그렇게 섭섭하게 하세요? 친정엄마 저 보러 올라오셨다가 다치신 거예요. 그런데 수술까지 하고 깁스한 손으로 기차 타시게 하라고요? 정말 너무하세요. 그래, 난 싫다. 솔직한 게 죄니? 나는 우리 아들 엄마라서 내 아들 불편한 게 싫어. 전 어머님 말씀에 동의 못하겠는데요. 저는 뭐 편해서 시부모님 그렇게 자주 만나 뵈었는 줄 아세요? 제가 사랑하는 예준이 아빠의 부모님이니까 당연히 보고 살았던 거죠. 예준 아빠는 장인어른 장모님 자주 보지도 못했을 뿐더러 제가 시부모님이랑 있을 때 수발드는 것처럼 고생하지도 않아요. 저도 화가 나서 속에 있던 말 다 했죠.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요즘 며느리들은 이렇게 지 할 말 다 한다며 말세라 하시더군요.
아니, 제가 친정엄마를 천년 만년 모시겠다는 것도 아니고 달랑 그 일주일 잠깐 모시겠다는데 왜 시어머니 허락이 필요합니까? 너무 황당하잖아요. 그래서 싸우게 된 거죠. 시어머니가 노발대발하면서 저더러 그럴 거면 다신 시댁 오지 말라 하시더군요. 알겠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얘기 들은 남편도 본인 시댁 가서 왜 그런 식으로 며느리한테 말하냐 한 소리 했다던데 아들이 며느리 편드니 노발대발 하신 시어머니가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셨다네요. 그 바람에 남편이랑도 언성 높여 이야기하게 되었고 친정엄마가 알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결국 알게 되셨습니다. 당신 때문에 시어머니도 언짢으시고 온 가족 다 싸움이 났다 싶어서 가슴이 철렁하신 친정엄마가 부랴부랴 집에 가시겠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울면서 가지 말라고 했는데 엄마가 괜찮다며 그냥 내려가셨어요. 난 괜찮아. 뭐 우리 동네에는 대학병원 없니? 가자마자 거기 가서 치료받을게. 엄마 걱정하지 마. 나도 네 아빠 있는 데서 치료받는 게 더 편해. 엄마 간다. 잘 있어. 전화할게. 엄마. 그렇게 친정엄마 보내드리고 나니 부글부글 하더라고요. 어떻게 사돈을 이렇게 대할 수가 있나 싶어서 어이가 없었고요. 남편한테도 울고불고 난리치니 자기도 인정하더라고요. 본인 엄마가 선을 넘었다는 걸요. 나중에는 신우도 찾아와서 우리 엄마 너무한 건 아는데 그래도 어르신이잖아. 올케가 이해 좀 해주고 넘어가면 안 될까? 엄마가 올케를 딸처럼 생각해서 그래. 그래서 마음의 여유가 없으셨나 봐. 이번 한 번만 우리 엄마한테 사과해주면 내가 진짜 너무 고마울 것 같아. 우리 엄마한테 다신 그러지 말라고 내가 엄마 단도리 잘할게. 응? 이러시더군요. 제가 시댁에 사과하러 안 온다고 신우한테까지 전화해서 울고불고 난리셨댔나 봐요. 그치만 제가 왜 사과해야 하는지 납득이 안 가더군요. 그래서 어머님이 먼저 사과하시면 받아는 드리겠다고 했더니 신우도 기분 나쁜 표정으로 집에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시댁이랑 왕래 거의 안 하게 됐죠. 일단 제가 전화 안 하니 시어머니도 전화 안 하셨고 남편이 애 데리고 시댁에 찾아갔더니 문도 안 열어주시더래요. 그리고 명절에 시댁은 가야겠다 싶어 저도 같이 갔더니 이번엔 문은 열어주시되 저를 본체만 채 투명인간 취급하시더라고요. 서러웠지만 도리는 해야 나중에 할 말이 있겠다 싶어 꿋꿋이 식사 차리는 거 돕고 설거지까지 완벽하게 한 다음 돌아왔습니다. 집에 가면서 인사드리니 제 쪽으론 아예 고개도 안 돌리시더군요.
그 이후로도 뭐 따로 연락드린 적 없고 남편이나 애 데리고 가끔 시댁 가는 정도였습니다. 그냥 이렇게 대면대면 살아도 좋겠다 싶더라고요. 어쨌든 저도 시댁 행동으로 기분 나쁜 건 매한가지였으니까요. 그러다 사건이 터졌죠. 한파로 온 세상이 얼어붙던 날이었습니다. 뉴스에 수도관이 동파됐네, 길이 얼어붙어 칠중 추돌 사고가 났네 등의 사건이 줄줄이 일어나던 날이었고, 예전 같았으면 시댁에도 전화 걸어 길 조심하시라 안부 인사 드렸을 텐데 일전에 좋지 않은 감정 때문에 전화 드리지 않았죠. 그런데 그날 시모가 빙판길에서 넘어져 팔꿈치가 골절이 되셨다더군요. 신우가 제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알게 되었고 부랴부랴 저도 짐 챙겨 어머님이 입원하신 병원으로 갔습니다. 다른 데는 괜찮으신데 일단 팔꿈치 골절로 처치를 받은 상태셨고 혹시 몰라 뇌 엠알아이를 찍으신 상태였습니다. 결과 나오고 괜찮으면 퇴원하신다더군요. 누워 계시는 어머님 보니 어쩐지 짠해서 몸조리 잘하시라 말씀드렸더니 어머님이 그래, 날이 이리 춥고 꽝꽝 얼었는데 빙판길에 노인네 조심하라는 전화도 한 번 안 하더니 이사단이 났구나. 너 꽤나 나한테 미안하겠어? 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에 옆에서 남편이 한숨을 쉬며 대신 말해줬기 망정이지 저도 발끈할 뻔했네요. 엄마, 아들인 나도 그런 전화 안 했는데 왜 애꿎은 며느리한테 또 그러세요? 넌 몰라서 그래. 얘가 얼마나 지 친정 부모만 챙기는데. 그날 못 봤어? 그리고 나한테 바락바락 대들면서 너무하다고 그러더라. 이 힘도 없는 노인네한테. 그 말에 저도 뭐라 한마디 하려고 하다가 다친 시어머니랑 싸워서 뭐하나 싶어 그냥 가만히 있었죠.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아무 말 안 하는 거 보니 너도 미안은 한가 보구나. 그럼 됐다. 그래, 미안해 하면 된 거지. 다시 잘 지내보자. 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냥 아무 말 안 했는데 갑자기 시모에게 사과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남편이 이러더라고요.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우리 집에 며칠 묵고 싶으시대. 뭐라고? 왜? 그, 아, 팔이 좀 불편하셔서 씻겨줄 사람 필요하다고. 며느리가 같은 여자니까 아무래도 편하지 않겠냐 하시는데. 아버님 계시잖아. 그리고 바로 근처에 형님도 계시고. 며느리가 뭐가 편해? 그리고 어머님 잊으셨대? 우리 친정엄마 손 다쳐서 일주일 우리 집에 머물게 하신다는데 어머님이 노발대발 하면서 당신 불편하다고 반대하셨잖아. 그거 몰라? 알면서 나한테 묻는 거야?
그, 그, 그러, 그렇지? 아, 당연히 싫겠지. 알겠어. 제 눈치를 보며 남편이 시어머니께 전화를 했나 보더라고요. 그날 시모가 저에게 전화를 걸어서는 애미야, 내가 니네 집 가는 게 싫으냐? 그 일주일 좀 나랑 같이 있는 게 그렇게 싫어? 나 깁스해서 지금 머리도 못 감고 밥 차리는 것도 너무 힘들어. 니네 친정엄마 같았으면 대번 집에 오라고 했겠지. 넌 나한테 어찌 그렇게 정없게 구니? 라고 하길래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이기적으로 생각하실까 싶어서요. 어머님, 그때 뭘 하셨어요? 친정엄마 일주일만 모시고 마지막 치료 끝나면 기차 태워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어머님 그때 그러셨죠? 아범 불편해서 안 된다고. 저희 친정엄마 보고 어떻게 일주일이나 딸내 있을 생각을 하시냐고 너무하다 하셨던 거 잊으셨어요? 뭐? 아니 내가 언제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냐. 아니, 나는 그냥... 시모가 말을 더듬으며 굉장히 당황하시더라고요. 정없이 군 게 누구신데요? 그때 다친 저희 친정엄마한테 편하게 일주일 있다 가게 하시라 했으면 저도 이렇게는 안 나와요. 어머님 다치셨으니 저희 집 오세요. 먼저 이야기했겠죠. 그런데요, 저도 사람인지라 상처를 받네요. 아니 그때는 안사돈이 많이 안 다치신 줄 알고. 시어머니가 우물쭈물하며 아무 말씀 못 하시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싫다고 했습니다. 그날 친정엄마가 당황해 하시며 급하게 기차 타고 돌아가셨고 저는 돌아오는 길에 펑펑 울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까지 다 했더니 시어머니가 당황해 하시며 그건 몰랐다 하시더군요. 그때 어머님이 그러셨잖아요. 그 정도면 그냥 댁 내려가시는 게 현명한 거라고. 뭐하러 사위 불편하게 일주일이나 계시냐고 뭐라 그러셨죠? 그래서 어머님 때문에 결국 내려가셨으니 저희 친정엄마 얘기는 그만하셔도 돼요. 아니, 뭘 또 나 때문이라고. 그렇게 어머님은 아무 말씀 못 하시더군요. 그렇게 저는 당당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날 친정 엄마한테 그렇게 하지만 않았어도 어머님 다 나으실 때까지 모실 텐데 그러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훌쩍거리시면서 끊으시더군요. 그리고 신혼의 집으로 가셨나 봐요. 신우가 전처럼 저한테 전화하면 바로 들이박을 자신이 있었는데 웬일로 전화 안 오더군요. 그때가 아이 어린이집 다닐 때 일이었고 지금 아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되었으니 한 육 년 전쯤 일이네요. 그때 이후로 시댁이랑 대면대면하게 살다가 저희는 다른 동네 청약되어 이사갔습니다. 시댁이랑은 그냥 명절 때나 만나고 그래도 시간이 지나서인지 별말 없이는 지내요.
신우는 제가 보기 싫은 건지 아니면 창피한 건지 그날 이후로 저희랑 안 마주치려 하더군요. 그리고 시모는 저한테 굉장히 말 조심하십니다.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제가 또 안 참고 다다다 거릴까 봐서인지 그냥 절 어렵게 대하시더라고요. 훨씬 좋습니다. 며느리 편해봤자 만만하게만 보고 해선 안 될 말 하고 그러니 차라리 불편한 관계가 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희 시모 같은 경우엔 말이죠.